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 우러러 그 보좌 앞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 우러러 그 보좌 앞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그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 우러러 그 보좌 앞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 우러러 그 보좌 앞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예수 가장 높은 이름 오직 예수. 예수 가장 강한 능력. 예수 가장 높은 이름 오직 예수. 예수 가장 강한 능력. 그 이름 찬양해, 그 능력 찬양해. 온 세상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그 이름 예수, 가장 높은 이름 예수. 능력의 그 이름 높여 찬양하리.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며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아멘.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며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아멘.
단짝이던 친구가 마음이 변해서 나를 버리고 다른 친구랑 친하게 지내서 속상했던 적이 있나요? 그럴 때 마음이 많이 아팠을 거예요. 오늘 성경에도 그렇게 사랑했다가 마음이 변해버린 사람이 나와요. 열왕기상 11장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성경 속으로 고고고.
하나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지혜를 구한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나라를 잘 다스렸어요. 백성들의 어려운 문제들을 지혜롭게 판결해 주었어요. 솔로몬의 지혜는 멀리까지 소문이 나서 다른 나라에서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성전도 아름답고 크게 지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도 솔로몬에게 많은 약속들을 해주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솔로몬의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애굽 나라는 가장 강한 나라야. 애굽의 공주와 결혼을 한다면 애굽이 우리나라를 지켜주고 어려울 때 도와주겠지? 그래, 애굽의 공주와 결혼을 해야겠어.
솔로몬은 애굽의 공주와 결혼을 했어요.
역시 애굽 공주와 결혼하니 좋은데. 더 많은 나라의 공주들과 결혼을 해야겠어. 어디 보자. 암몬 나라, 모압 나라 공주와도 결혼하고 에돔 나라, 시돈 나라 공주와도 결혼해야겠어. 아, 맞아. 헷 나라 공주와도 결혼해야지.
솔로몬은 많은 나라의 공주들과 결혼을 했어요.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금지하신 것이었어요.
너희는 다른 나라의 백성과 결혼하지 마라. 그들과 결혼하면 그들이 너희의 마음을 돌려놓아 너희가 그들의 우상을 섬기도록 만들 것이다.
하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어요.
왕이시여, 오늘 제가 아스타롯 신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를 사랑하신다면 저와 함께 가셔서 저의 신에게 함께 제사를 지내셔요. 어서요, 어서 함께 가셔요.
어, 알겠소.
솔로몬은 여자들의 말대로 아스다롯 앞에서 절하며 제사를 지냈어요.
왕이시여, 아스다롯 신에게 제사를 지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오늘은 저희 밀곰 신에게 제사 드리러 가요. 저를 사랑하신다면 제발 저희 밀곰 신에게도 제사 드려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아, 알겠소. 갑시다.
솔로몬은 여자들이 요구하는 대로 많은 신들 앞에서 제사드리며 그 신들을 예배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하는 모든 것을 보고 계셨어요.
솔로몬아, 너는 나와 한 약속을 기억하거라. 우상들 앞에서 제사하지 말거라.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왕이시여, 어서 아스다롯 신에게 제사 드리러 가요.
왕이시여, 우리 밀곰 신에게 제사 드리러 가요.
아, 알겠소. 갑시다.
솔로몬아, 나를 떠나 다른 신들을 따라가지 말거라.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여자들의 말을 들었어요.
왕이시여, 우리 그모스 신에게 제사 드리러 가요.
왕이시여, 우리 몰렉 신에게도 제사 드리러 가요.
아, 알겠소. 지금 갑시다.
솔로몬아, 너는 나와 한 약속을 어기고 내 말을 듣지 않았다. 나는 이제 네 나라를 빼앗아 너의 신하에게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주었던 복을 거두어 가기로 하셨어요. 이스라엘로 쳐들어가자! 쳐들어가자! 주변의 여러 나라들이 솔로몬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또 솔로몬의 신하 중 아주 똑똑한 여로보암이라는 신하가 있었어요. 솔로몬은 여로보암을 믿고 많은 일을 맡겼어요. 어느 날 아히야라는 선지자가 여로보암에게 나타났어요. 여로보암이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오.
무슨 일이십니까?
아히야는 자기의 옷을 12조각으로 찢었어요. 여기 10조각을 받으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솔로몬의 나라를 찢어 10지파를 너에게 준다. 내 종 다윗을 생각해서 두 지파만 솔로몬에게 남겨둘 것이다. 솔로몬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절하며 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 네가 다윗과 같이 나의 명령을 지키고 살면 내가 이스라엘을 너에게 맡기겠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은 두 개의 나라로 나눠졌고 여로보암은 10지파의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남은 두 지파만을 다스리게 되었답니다.
말씀 잘 들었죠? 마음이 변해버린 사람은 누구였지요? 맞아요. 솔로몬 왕이에요. 솔로몬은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했어요. 그래서 1000마리의 짐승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또 보물들과 귀한 재료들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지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도 솔로몬을 사랑했어요.
열왕기상 3장 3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솔로몬의 마음이 변했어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생긴 거예요. 솔로몬이 사랑한 건 무엇이었지요? 솔로몬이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솔로몬은 많은 외국 여자들을 사랑했어요. 전에는 누구를 사랑했지요? 맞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던 마음을 돌려서 외국 여자들을 사랑한 거예요. 또 그 여자들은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서 솔로몬이 하나님 말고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게 했어요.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외국 여자와 결혼하지 말라고 미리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미리 알고 계셨어요. 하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하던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을 떠난 솔로몬, 하나님만 사랑하기로 한 약속을 깨버린 솔로몬. 솔로몬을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고 말해도 솔로몬은 듣지 않았어요. 주변의 나라들이 공격을 해도 어려운 일을 당해도 변해버린 솔로몬의 마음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어요. 토끼 같은 여자와 곰 같은 여자가 서로 사랑하다가 사랑이 깨졌다면 누가 더 마음이 아플까요? 그건 바로 더 많이 사랑한 사람이 더 많이 아픈 거예요. 솔로몬과 하나님 중 누구의 마음이 더 아팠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솔로몬을 사랑하신 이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그 누구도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이에요. 로마서 8장 39절에 보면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내가 받아야 할 벌을 예수님이 직접 받으시고 죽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또 하나님께로부터 마음을 돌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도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실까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은 이 세상을 사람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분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만만히 대할 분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이 나를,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셔요. 나랑 약속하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면 내가 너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대답할 수 있나요? 너는 나를 사랑할 수 있겠니? 아멘!
나를 너의 왕으로 모시고 항상 나와 함께하며 살 수 있겠니? 아멘. 마귀는 우리와 하나님의 사랑을 끊으려고 많은 것들로 방해해요. 친구에게로, 놀러 다니는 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돌리게 하고, 게임으로, 공부로, 바쁜 일로, 여러 가지 것들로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해요. 솔로몬이 죽기 전에 쓴 전도서에 보면 살아온 것을 후회하는 글들이 적혀 있어요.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자기가 하나님을 떠나 쫓아갔던 모든 것들이 헛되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솔로몬은 전도서의 맨 마지막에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라고 적어있어요. 하나님을 떠났던 솔로몬은 죽기 바로 전에 결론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선생님이 이런 상상을 했어요. 솔로몬이 죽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아버지 다윗왕을 만났을 때 어땠을까요? 창피하고 부끄러웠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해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말아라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가요? 친구들은 변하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할 자신이 있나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하는 친구는 함께 찬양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고백해봐요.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왕 예수님 누구보다 날 사랑하시니 내 마음속 왕의 자리에 모셨네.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셔요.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왕 예수님 누구보다 날 사랑하시니 내 마음속 왕의 자리에 모셨네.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 모셔요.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 모셔요.
친구들은 하나님이 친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고 있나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예수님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위해 아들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셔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그 어떤 것도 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를 향해 말씀하셔요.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너도 나를 사랑할 수 있겠니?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친구들이 있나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시간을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이런 결단을 할 친구가 있나요? 그 친구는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가장 소중한 분이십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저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다른 것들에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예배의 자리를 다른 것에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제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